샛별이 파트 중에 한 부분 제스처로만 보여줄 수 있어? 힌트 주자. <laughs> 아, 또 이렇게, 어? 또 이렇게 나에게 스포를 원한다. 음, 아, 스포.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내 파트 중에? 어, 어려워. 어려워. 스포하다가 나 너무 크게 스포하면 어떡해. 안 좋은 기억이 있어. <laughs> 뭐가 있을까? 오! 스포. Swallowed. <laughs> 됐죠? 이 정도면 됐지?